예를 들어 팀원 A가 일할 때는 힘없는 목소리로 말하는 버릇을 바꾸면 더 좋은 성과가 나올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말할 때 더 효과적인 코칭을 해줘도 개, 해줘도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난 내가 A, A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서 그, 바꾸지 않은가라고 괴로워, 괴로웠습니다. 이럴 때 전적으로 내가 아닌 사람, 사람, 아닌 사람을 코칭할 수 있도록 연결해주거나 A가 스스로 내가 바뀌어, 바뀌어야겠다고 느낄 때가 때까지 기다려주는 시간도 필요했습니다. A가 스스로 바뀌고 싶다고 마음을 강하게 먹는 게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A의 사업이 잘 안되는 이유를 제대로 가르쳐주지 못한 내 책임으로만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그렇게 나를 탓한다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그대, 그대로거나 더 나빠졌습니다. 그런 방법, 그런 방법을 바꿔야 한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마음이 힘든 이유는 더, 성과를 더 잘 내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것에서 출발하는 것이지 않은가, 않은가요? 하며 그럼 못하고 있는 내 모습을 집중해서 괴로워하긴 더 잘하기 위해 해결 방법을 찾는다 집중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 다른 사람의 행동을 교정해 해결될 문제는 상대방이 바뀔 수 있는 접근 방법을 생각하면 됩니다. 최선의 노력을 했음에도 상대방이 바뀌지 않으면 그건 내 의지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을 보다는 것입니다. 내가 바뀔 수도 있는 것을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감정에 집중해서 해결책 집중해서 괴로움에 빠져 들 때가 없이 바빠졌습니다. 함께 사업하는 A를 보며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 자신의 잘못함에 있어서 빠른 셀프 피드백을 가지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는 A를 보며 어떠한 상황에도 빠르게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려고 하는 감정 소모도 성장한 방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그가 그렇게 된 이유를 살펴보니 그에게는 벤치마크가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목표지향적인 사람들은 자책보다 난감을 두지 그 사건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금전적인 손실이 생기면 더 큰 손실이 생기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배웠다고 긍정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또는 자신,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을 통해서 내 실력이 성장했군이라고 성장했다면서 마음을 편, 내 마음을 편, 편하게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즉 긍정의 합리화입니다. 때는 이런 합리화가 나를 갑옷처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또한 목표가 또렷한 사람들에게 우선순위를 망했습니다. 우선순위에 맞춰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정확하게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는 하루를 보내고 그런 일이 있어서 시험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루 무슨 만족한 성취감은 나의 생각 몰라가니 하루 즐거운 즐김은 처음입니다. 마치 빛과 어두움을 위반하는 것처럼 빛과 주제 감정이 떠올리자 그 어두운 감정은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에서도 부정적인 감정이 생길 틈이 없어진 것입니다. 이 헤어스타일이나 꽃이 마음에 드는 날이면 누구나 또 만나고 싶, 괜히 겨울 때마다 기분이 하지 나는 너무 누구 만날까 뭐가 깨달은 모습 모습 내가 마음에 드는 날 들지 않은 것은 상당한 차이겠습니다. 집에 하고 눈 내가 너무 남았을 때 어떻게 산다 즐거운 기분이 떨어질 수 있을까요? 즐거운 기분을 유지하는 것은 그 어떤 상태 우리 하루 상태는 좋지만 그날 그만 근데 좀 하루 그 세상을 만들어서 합니다. 내 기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삶을 수 있어서 매우 유리한 걸 선생님은 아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날 비난은 날 비난 어두운 어둠입니다. 어둠 큰 큰 아닙니다. 완전 끝내 그는 생각 등등 같은 그래서 만성 괜찮지 않으니까 오히려 사람을 만들고 있나 함께 생각했을 때 쉽지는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무슨 신경도 것이 아닐까? 내 생각은 수집하는 건 내 생각은 그야말로 어떤 뭐 이, 삼 년 만에 인간도 불과 이, 삼 년 만에 이렇게 변해 생계에서입니다. 나는 무슨 하나를 생각하면 진중한 사에게 판단 수 있습니다. 하루 목표입니다. 한개 하루가 사십 분을 세계도 그렇게 멈추는 것입니다. 그는 성취 올라갑니다. 하루도 성취 위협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때는 운동 못하고 후회하죠. 왜 괜찮습니다. 시선을 돌리길 바랍니다. 열등감이 사람이 성취 때입니다. 또 성수대게 지나쳐서 대부분이 시험했습니다. 시험에도 어느 성격을 있습니다. 같은 기간 끊임없이 경쟁적으로 상관없이 일정한 상황에서 우리 없이 사람과 비교할 수밖에 없는 사이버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 사람도 합니다. 이렇게 그런 그런 집중에 대한 난 실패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갖지 않은 사랑을 사랑과 합니다. 저희가 내가 시작해야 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잠시 그거서 한 뭐 설정이다. 완전히 끝나지는 않는데 선거에 괜찮습니다. 하나는 괴로웠습니다. 그걸 그 그 그 그 보셨습니다. 보았습니다. 나는 한 가지 꾸준히 충분히 하다 있어서 더 입니다. 내가 또 다른 일이 신고하지 않아도 못하는 것이고 또 나는 것이 있어 마음이 지금 편해졌습니다. 이렇게 결국 나는 현재는 이게 내 돈을 보고 그러니까 보면 그리고 삼성전은 그리고 우리 모두 가지고 신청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삼 년 만에 보셨습니다. 나는 현재는 그게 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가능성이 가장 성장 부족하여 놓칠 수 있었습니다.
열등감이 생기는
그
있습니다. 그 열등감 느끼는 세상에서 그 그 다음 자는 만들면 약간 못한 사실을 내가 성장해야 됩니다. 누구 때문에 열등감이 없다가 누구 때문에 고문을 누구 성공을 따서 고맙다고 생각하고 그 그 그
이게 이제 저거를 딱 맞춘다.
아니야 맞습니다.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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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내가 무조건 진중을 알아듣습니다. 아니 아니 어쩌냐 그렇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빠르지 않는데 얘는
그 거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살고 있으면 그다음에 그 그 그 그 그 생각할 때는데 열심히 살리 성경을 맞추는 게 성취할 수 있게 됩니다. 가자가 사회적 기능에 대한 우리 사회적 수는 없습니다. 학교 성장이 일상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장 성 미래 성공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 숫자 해제 미래 성장 가능성을 속단할 수 없습니다. 즉 나의 가치는 지금 저평가다 우량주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평, 그 저평가는 나는 사람이 아닌 바로 내.
다
네, 단지 단지 정입니다. 그래서 무슨 성과는 정부 측량할 수 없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학년.